메이저리그 진출 후 처음으로 96마일 강속구를 때려 홈런을 친 박병호가 20일 경기에서는 뛰지 않았습니다. 미네소타는 미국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의 타깃필드에서 열린 뉴욕 양키스와 홈 경기를 박병호 없이 치렀습니다. 5월 중순 이후 심각한 타격 부진을 겪기 시작한 박병호는 최근 실마리를 찾고 조금씩 타격감을 되찾는 중인데 19일에는 양키스 선발 마이클 피네다의 강속구를 때려 2점 홈런을 기록하기까지 했습니다. 메이저리그 진출 이후 강속구에 어려움을 겪었던 박병호는 이 홈런으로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최근 폴 몰리터 미네소타 감독은 박병호 출전을 조절하며 슬럼프 탈출을 돕고 있으며 무작정 경기에 많이 나서는 게 답이 아니라는 해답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날 양키스는 강속구 투수 네이선 에오발디를 선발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에오발디는 올해 직구 평균 구속 시속 156km를 기록 중인 강속구 투수인데 몰리터 감독은 이제 막 슬럼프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박병호를 무리해서 내보낼 필요가 없다는 판단에 그를 선발에서 제외했습니다. 박병호는 대타로조차 경기에 나오지 않았지만 미네소타는 7대4로 승리해 최근 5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미네소타 선발 어빈 산타나는 7과 3분의 1 이닝 6피안타 3실점으로 시즌 2승째를 따냈고 브라이언 도저와 막스 케플러는 홈런포로 지원했습니다. 미네소타는 21일 하루 휴식을 취하고 22일부터 필라델피아 필리스와 홈 3연전을 치릅니다.